시편 제5권.
제116편.
죽어서도 딸의 은혜를 갚은 아버지. 중국 춘추시대 진나라에 위무자라는 대부가 있었어요. 그는 넓은 땅을 가진 귀족 신분으로 나이가 매우 젊은 두 번째 부인과 함께 살았지요. 위무자는 둘째 부인을 몹시 사랑했지만 둘 사이에는 자식이 없었어요. 어느 날 병석에 눕게 된 위무자는 자신의 병이 위중함을 깨닫고 본부인의 아들 위가를 불러 말했어요.
내가 죽으면 새어머니를 다시 시집갈 수 있게 해주어라.
그러나 병환이 길어지고 죽음이 코앞에 다가오자 위무자는 아들에게 다른 유언을 남겼어요.
내가 죽으면 이 여인을 나와 함께 묻도록 해라.
그리고 얼마 후 위무자는 세상을 떠났어요. 아버지의 다른 두 유언을 떠올리며 고민하던 아들은 새어머니를 다시 결혼할 수 있게 해드렸어요. 사람들이 그 이유를 물었지요.
누구라도 병약해지면 정신이 혼미해지기 마련이요. 첫 번째 했던 유언이 정신이 맑을 때 하신 것이니 아버지의 진정한 뜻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요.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몇 년 후 위관은 이웃나라 진과의 전쟁에 나가 적장 두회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어요. 두회가 위가를 막 사로잡으려는 순간 달리던 말이 풀에 걸려 넘어졌어요. 위가는 땅에 고꾸라진 두회를 사로잡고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게 되었지요. 그날 밤 위가는 잠자리에 들며 낮에 있었던 전투지 여러 곳에 풀이 묶여있던 것이 떠올랐어요.
오늘 전쟁터에 풀이 묶여 있지 않았더라면 나는 죽은 귀신이 되었을 것이다. 도대체 누가 풀을 묶어놓은 것일까?
그날 꿈속에서 머리가 하얀 노인이 나타나 말했어요.
내가 그 풀을 묶었소. 나는 당신이 새로 결혼할 수 있게 해준 여인의 아버지요. 당신 덕분에 우리 딸이 목숨을 건질 수 있었소. 그 은혜를 어찌 갚을 수 있을까 고민했는데 이제야 그 은혜를 갚게 되었소.
결초보은은 후를 엮어 은혜를 갚는다라는 뜻으로 죽어서도 잊지 않고 반드시 은혜를 갚는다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